네, 2023년 9월 셋째 주 뉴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가 다음 달 6일까지 추석 전후 산업안전보건 집중관리 기간을 운영합니다. 최근 3년간 추석 전후 10일 동안 건설, 제조, 물류업, 상시 근로자 50인 미만 사업장에서 발생한 중대재해가 다른 기간보다 20% 많은 것으로 나타난 데 따른 조치입니다. 노동부는 오늘 27일까지 전국 48개 지방노동관서에서 중대재해 감축 긴급 안전보건 교육을 진행하고 추석 연휴에는 비상대응체계를 운영합니다. 육상 높이뛰기 국가대표 우상혁 선수가 한국 선수 최초로 세계육상연맹 다이아몬드 리그 파이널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상혁 선수는 미국 오리건주 유진에서 열린 대회 남자 높이뛰기 경기에서 2m 35를 3차 시기 만에 넘으며 폴란드의 코비엘스키를 제치고 1위에 올랐습니다. 한국 선수로는 처음으로 다이아몬드 리그 파이널에서 우승한 우상혁 선수는 파리올림픽 기준 기록인 2m 33을 넘겨 올림픽 출전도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고대 가야 문명을 대표하는 가야 고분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선정됐습니다. 위원회 측은 주변국과 공존하며 자율적이고 수평적인 체계를 유지해온 점을 잘 보여주고 동아시아 고대 문명의 다양성을 나타내는 핵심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석굴암과 불국사, 조선 왕릉 등에 이어서 우리나라에서는 16번째 등재입니다. 내년에는 울주 천전리 각석과 울주 대곡리 반구천 암각화도 세계유산 등재를 위한 심사를 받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추석 연휴 기간인 9월 28일부터 10월 1일까지 나흘간 전국 고속도로의 통행료를 면제하는 안건이 국무회의에서 통과됐다고 밝혔습니다. 통행료 면제 대상은 연휴 기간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모든 차량으로 9월 28일 새벽에 고속도로에서 빠져나간 경우나 10월 1일 밤에 고속도로에 진입한 경우에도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하이패스 이용자는 하이패스 차로 통과 시 자동으로 통행료 0원 처리되며 일반 차로 이용자는 고속도로 진입 요금소에서 통행권을 받아 진출 요금소에 통행권을 내면 면제 처리됩니다.
독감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한 무료 예방접종이 20일 시작됩니다. 2회 접종 대상인 어린이들이 접종을 가장 먼저 시작하는데 여기에는 생후 6개월에서 9세 사이면서 독감 예방접종을 처음 받는 경우 또는 올해 6월 30일까지 독감 백신을 1회만 접종한 경우가 해당합니다. 다음 달 5일부터는 나머지 1회 접종 대상 어린이와 임산부에 대한 접종이 시작되고 고령자에 대한 접종은 75세 이상과 70세에서 74세, 65세에서 69세로 나뉘어 다음 달 11일부터 순차적으로 시작됩니다. 정부가 생계급여 산정 기준을 완화해 대상자를 현재보다 21만 명 많은 180만 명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또 의료 필요도가 높은 중증장애인에 대한 부양 의무자 기준을 단계적으로 완화하고 생업용 자동차를 재산 산정 시 제외하는 방안도 담겼습니다. 정부는 3차 종합계획 기간인 2026년까지 기준 중위소득의 30% 이하인 생계급여 대상자를 35%까지 점진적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제18차 배출권 할당위원회를 열고 배출권 거래시장 활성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내년부터 상장지수 펀드와 상장지수 증권 출시를 허용하고 내후년까지 배출권 선물시장을 만듭니다. 또 기업이 증권사 등의 배출권 거래를 맡길 수 있도록 배출권 위탁거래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증권사를 시작으로 자산운용사 등 다른 금융기관, 개인 순으로 위탁거래 대상을 늘릴 방침입니다. 올해 상반기 펫보험 계약 건수가 크게 늘었습니다. 올해 상반기 기준 펫보험을 파는 보험사 11개사의 보험 계약 건수 합계는 87,911건으로 작년보다 22.3% 증가했습니다. 작년 농림축산식품부 국민인식 조사에 따르면 반려동물 개체 수는 799만 마리로 추정되는데 보험 가입률로 따지면 약 1.1%입니다. 반려동물 보험 가입률은 2020년 기준으로 0.4%, 작년에는 0.9% 수준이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근무 환경에 노출된 남성 중 노력은 많이 하지만 보상은 적게 받는다고 느끼는 사람은 이런 스트레스 요인이 없는 사람보다 심장병 위험이 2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사 대상은 사무직 남성 3,118명과 여성 3,347명이었습니다.
추적 조사 결과 업무 스트레스와 노력, 보상 불균형을 모두 경험했다고 답한 남성은 두 가지 스트레스를 모두 경험하지 않았다고 답한 남성에 비해 심장병 위험이 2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여성의 경우에는 직장에서의 심리사회적 스트레스와 심장건강 사이의 유의미한 연관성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국토교통부가 현장체험 학습용 전세버스에 대한 어린이 통학버스 기준을 완화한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 개정안을 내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규칙 개정에 따라 수학여행 등 현장체험 학습을 위해 일시적으로 이용되는 어린이 운송용 대형 승합 자동차는 노란색 도색과 정지 표시장치, 후방보행자 안전장치, 가시광선 투과율 70% 이상 등 4개 기준 적용을 제외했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중개업소가 원룸이나 오피스텔, 다세대 주택 등의 전월세 매물을 인터넷에 광고할 때 전기료와 수도료, 인터넷 사용료 등 관리비 세부 내역을 의무적으로 공개해야 합니다. 공인중개사는 관리비가 월 10만 원 이상 정액으로 부과되는 주택 매물을 인터넷에 올릴 때 일반 관리비와 전기 수도요금, 기타 관리비 등을 구분해 관리비 세부 내역을 공개해야 합니다. 관리비 세부 내역을 표기하지 않을 경우 단순 미표기에는 50만 원, 허위 거짓 과장 표기에는 500만 원의 과태료가 각각 부과됩니다. 서울시가 장애인 바우처 택시의 편의성을 위해 요금을 낮추고 운행 대수는 확대하는 등 개선책을 내놓았습니다. 장애인 바우처 택시는 비휠체어 장애인을 위한 대체교통 수단으로 장애인 콜택시와 장애인 복지콜에 등록한 14세 이상의 서울시민이 중형 택시를 호출해 탑승할 경우 요금의 75%가 지원됩니다. 또 지금까지 장애인 바우처 택시를 이용하려면 나비콜이나 국민캡에 별도로 연락해야 하지만 호출 경로를 서울시설공단 이동지원센터로 일원화됩니다. 서울시는 비휠체어 장애인의 바우처 택시 사용을 쉽게 하고 기존의 장애인 콜택시는 휠체어 장애인에 집중하도록 도와 대기시간 감소와 이동 효율성 증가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주말에도 나들이 가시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계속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는데요. 추분 절기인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이 17도, 대구 15도로 서늘하겠고 한낮 서울 27도, 대구 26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는데요. 오늘 오후부터 모레 아침 사이 영동지방에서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량이 많아지겠습니다. 그리고 남부 해안과 제주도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오전 중부 지방에서는 비가 내리겠고 추석 연휴에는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서울시가 도심 속 주요 보행 공간인 지하철 출입구를 건물 안으로 옮겨 설치하면 사업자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서울시는 지하철 역사의 출입구 다수가 보도에 연결되어 있어 길이 폭이 좁아지는 등의 상황이 벌어짐에 따라 지하철 출입구를 건물 내부로 옮겨 설치할 경우 지하철 출입구와 연결 통로 전체에 대한 용적률을 올려주는 혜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또 보행 환경이 좋지 않은 재개발 구역 등에서 사업을 추진할 경우 연결 통로를 포함한 지하철 출입구를 공공기여로 우선 검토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애플이 다음 달 13일에 아이폰 15와 아이폰 15 플러스, 프로, 프로 맥스 등 신제품 라인업을 국내에 출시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12일 신제품 발표 행사를 통해 아이폰 15 시리즈를 처음 공개한 지 한 달 만인데요. 이에 따라 SK텔레콤과 KT, LG U+ 등 이동통신사들은 다음 달 6일부터 사전 예약 접수를 시작할 전망입니다. 네, 2023년 9월 셋째 주 뉴스리딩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